시청자 그림 내스타일로 바꿔그리기. 와, 우리 방은 왜 이렇게 다 잘 그리는 사람들밖에 없어? 요새 사람들이 다 이렇게 잘 그리는 거예요? 뭐예요? 너무 잘했는데? 내가 고칠 게 없는데? 자, 와, 너무 잘생겼어. 근데 존잘님들 진짜 제 방송 봐주셔서 진짜 영광입니다. 이 표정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걸 좀 살리면서 작업을 해볼게요. 미묘미묘하게. 아, 이거 손대기가 너무 어려워. 기본이 너무 이뻐서. 빛은 살짝만 줄게요. 너무 세지 않게. 빛의 조절하는 거는 그냥 간단해요. 그냥 명도 차이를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빛이 엄청 세 보이기도 하고 약해 보이기도 하고. 옷주름은 그냥 이런 식으로 입체감을 내주면 되고요. 쉽죠? 글레이징으로 간단하게 채색해 볼게요. 제 영상 보시면은 나오는 방법대로 할게요. 볼 때마다 신기한 글레이징. 신기하죠? 자, 여러분들 지금이에요. 신기하죠? 팔로우 누를 시간 드릴게요. 5, 4, 3, 2, 1. 안 먹히는구나. 원본이 워낙 좋아서 이쁘게 나오네. 그쵸? 밀도는 사실 올리고자 하면은 끝도 없으니까 밀도는 많이 해보셔야 올리는 법도 바로바로 나와요. 아, 야해. 어떻게 이렇게, 뭐야, 좋잖아. 다들 세일러문 그리던데 뭔 일인가요? 다들 세일러문 그리길래 저도 그 다들에 합류하는 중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모두? 제 얼굴 아시니까 여러분들이 저 알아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 누구예요? 하면은 <gasps> 막 이러면서 막 오두방정 다 뜰 것 같아요. 제가 시간만 많으면은 막 커피도 사드리고 그러면 좋겠다. 오두방정 잘 어울린다고요? 아니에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오두방정이 잘 어울리는 사람 아니에요. 차분한 사람이랍니다. 콕스님 평균 그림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시나요? 제가 많이 올리는 그림 기준으로 하나를 그릴 때는 3일 정도 그리는 것 같아요. 잠자고 뭐하고 해가지고. 지금 되게 많은 꿀팁들이 있어요. 잘 보시면. 자, 여러분 이렇게 그냥 뭔가 더 묘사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편집만 해줘도 되게 빛 느낌이 확실히 살죠. 지금 몇 단계만 거쳤어도 참 쉽죠? 여기서 꿀팁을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Shift O 하면은 번 툴, 무슨 툴, 무슨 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는 채도를 올려주고 채도를 낮춰주고 조금 채도를 올려주고 싶은 부분이나 볼터치를 하고 싶은 부분 이런 식으로 하면은 볼터치가 살짝 되겠죠. 간단하죠. 섀도우, 미디움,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각자의 역할이 다른데 미디움 톤으로 두고 하면은 중간 톤 위주로 밝기를 밝게 해주는 거예요.
이런 것도 잘 활용하시면은 되게 좋은 효과 쉽게 쉽게 벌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빛이 여기서 빡 하고 오는 것 같죠? 묘사는 톤을 다 맞추고 하시는 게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에요. 처음부터 묘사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덩어리감이랑 톤이랑 다 맞춘 다음에 묘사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공간을 확실히 표현해 주는 게 좋아요. 이 작은 화이트 하나로 인해서 공간이 그려지잖아요. 그쵸? 사실 자세한 사항은 엔트 스튜디오에서 콕스 클래스를 들으시면, 농담이에요. 아니, 농담 아니에요. 들으세요. <laughs> 할게요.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만 더 알려줄게요. 자, 눈 반사각 내줄 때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눈이 이렇게 클 경우는 올가미 툴로 이런 식으로 빛을, 그리고 Alt 키를 눌러서 마이너스로 이런 식으로 뾰족뾰족하게. 이건 뭐냐면은 눈썹이 비치는 거예요, 동공에. 여기서 에어브러쉬로 밝은 색을 칠해서 끝부분만 살살 톡 톡. 어때요? 짱이죠? 자, 이제 완성. 우와, 이건 뭐야? 콕스님 저스트 채팅 배경. 오! 코카인들이야. 와, 이거 너무 귀여워. 미쳤어. 여러분, 코카인들 이미지 이거예요, 앞으로. 와, 감사해요. 이러니 내가 외주가 손에 잡히겠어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제발요.